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존버의기술 시간입니다. 예측 결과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 차트 볼게요. 차트. 네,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네, 비트코인 차트예요. 어, 제가 예측했죠? 제가 얘기했어요. 그렇죠? 여기 얘기했습니다. 여기에서 어, 삼십삼입니다. 삼십삼. 어, 삼십삼. 삼십삼에서 어, 얘는 추락할 것이다. 추락했습니다. 이십팔 찍고 다시 올라갔다. 얘 어디까지 가느냐? 어, 이, 오, 오다, 오. 오가 보인다 했습니다. 오. 오. 네, 찍어주고 올라가고. 오 찍어주고 올라가고. 또 오 찍어주고 올라갔습니다. 이때 얘기했어요. 어, 이팔 삼 깨지고 어, 삼 올라갔다. 어, 다시 내려올 것이다 예측했습니다. 실제로 얘는 이십팔 찍어주고 내려와서 삼 찍어주고 내려왔습니다. 이때 제가 여기서 얘기했어요. 여기서 얘기했습니다. 어? 야산 그리고 내려올 것이다. 야산. 야산 그리고 내려올 것이다. 야산. 얘는 야산만 그렸습니다. 야산만 그렸어요. 상승이 아니에요. 상승이 아닙니다. 야산만 그렸어요. 야산. 야산이죠. 야산. 여기는 이십팔 어, 야산 그렸어요. 그쵸? 제가 이십팔 찍는다겠죠? 이십팔 찍고 이십오 찍고 이십팔 찍고 이십오 찍었어요. 그쵸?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서 여기에서 얘는 이십팔 찍는다. 하지만 이십팔 삼 깨지고서 한 삼천 올라간다. 삼천 올라갔다가 야산 그리며 내려올 것이다 했습니다. 실제로 야산 어, 그리며 어, 내려왔습니다. 야산 그리며 내려왔어요. 이십팔에서 한번 깨지고 삼천 올라갔다가 야산 그린다 해서 실제로 이십팔에서 한번 깨지고 삼천에서 야산 그리고 내려왔습니다. 지우 다시 볼게요. 다시 보겠습니다. 음. 얼마나 정확한지 여러분들에게 예측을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측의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그랬어요. 그쵸? 보세요. 보세요. 여기서 올라갔습니다. 올라갔어요. 이, 오에서 어, 올라갔어요. 그쵸? 이, 팔 찍었죠. 그쵸? 이, 팔 찍었습니다. 이, 팔 찍었어요. 횡보했어요. 여기서 한번 깨지고서 깨졌죠? 어, 삼천 올라갔습니다. 삼천 올라갔죠. 어, 깨졌어요. 야산 그렸죠. 또 올라갔어요. 깨졌어요. 야산 그렸죠. 올라갔어요. 깨졌어요. 야산 그렸어요. 그러면은 얘의 어, 최종 목표는 뭐냐? 어, 이십팔이다. 이십팔. 이십팔에서 횡보할 것이다. 예측했습니다. 지금 이십팔에 어, 와 있습니다. 이십팔에 와 있어요. 예측 합격입니다. 지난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그 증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날짜 있어요. 날짜. 날짜 있습니다. 그렇죠? 칠월 십육일 날이네요. 칠월 십육일 날입니다. 칠월 십육일 날 비트코인 흐름 오 퍼센트 움직일 것이다. 어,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오가 있고 아래로 오가 있다 이거예요. 그럼 오, 오 뭐냐? 그러면 이천오백 위가 어, 오면은 삼천이죠? 삼천입니다. 이천오백 밑으로 오면 뭐예요? 어, 이천입니다. 얘는 이 중심선으로 어, 있다 이거예요. 제가 이거를 한 세 번 정도 얘기했습니다. 그렇죠? 세 번 정도 얘기했어요. 얘는 어, 이천 중심선의 어, 축으로 어, 이루어집니다. 얘는 그렇게 이루어져요. 그래서 올라가게 되면은 삼천을 어, 타게 되면은 얘는 또 꺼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들어가면 물린다란 말이 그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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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천 올라가면 꺼진다 했어요. 그렇죠? 삼천 올라가면 꺼진다. 삼천, 삼천 올라가면 얘가 이렇게까지 올라가다가 삼천 다음에는 어, 꺼진다 했습니다. 어디까지? 이천팔백 꺼진다고 얘기했어요. 했습니다. 했어요. 컴퓨터 신호 올려드리고 영상에도 얘기했습니다. 삼천 올라가면 꺼진다. 삼천 어떻게 그리냐? 삼천에서 야산 그리고 야산 그리며 내려갈 것이다 했습니다. 실제로 차트는 야산 그리며 올라갔다 내려왔어요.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어디겠어요? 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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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 제가 말한 대로 움직였죠? 보세요. 이십팔에서 삼천 그리고 내려오고 삼천 그리고 내려오고 삼천 그렸다가 내려왔습니다. 삼천 야산만 그리고 무의미한 야산만 그리고 어, 이십팔로 내려온다 해서 이십팔에 이제 머무르는데 어, 지금 이천구백이네요. 이십팔 거의 이십팔입니다. 이십팔, 이십팔에서 머무른다. 제가 여기까지 이십팔까지 내려온다 얘기했습니다. 실제로 내려왔습니다. 제가 어, 미래, 미래 있잖아요. 미래, 어, 차트의 미래 보이는 대로 얘기해요. 보이는 대로. 저 차트 분석 안 합니다. 뉴스 안 봐요. 몰라. 여러분 있잖아요. 코인 저랑 얘기하잖아요. 코인이 뭐냐? 어? 가상화폐, 오케이, 오케이, 가상화폐, 가상화폐, 여기서 뭐냐? 어, 비트코인, 누가 만들었냐? 너 차트 아니야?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깁니다. 나 져요. 나는 몰라요, 몰라. 차트 모릅니다. 분석할 줄 모르고요. 뉴스 모르고요. 코인 공부 안 합니다. 차트 몰라요. 저는 눈에 보이는 대로만 말해버립니다. 자, 그랬어요. 여기에서 어? 삼삼 찍는다. 어, 이오 찍는다. 이 찍었죠? 올라간다. 이오 찍는다. 이오 찍었죠? 올라간다. 이오 찍는다. 이오죠? 이팔에서 찍어준다. 내려온다. 삼천 찍으면은 얘는 야산만 그러니까 야산 그렇습니다. 어디까지 내려오냐? 이십팔에서 횡보할 것이다. 했다. 이십팔, 이십팔, 이십팔 찍었습니다. 이십팔 찍었어요. 이십팔 찍었어요. 이러한 영상을 또 한번 얘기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여기 있는데 어, 이것도 얘기했습니다. 그쵸? 어, 비트코인 가짜 야산 그리고 뿐이다. 어, 실월 이십일 얘기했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게 다 회원들한테 올리는 건데요. 보여드릴게요.
제가 볼 때 얘는 있잖아요. 어, 삼천 올라갔습니다. 그렇죠? 떨어졌어요. 이천팔백까지. 제가 이천팔백에서 이게 신을 줬습니다. 이천팔백에서 얘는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다시 올라갔어요. 실제로 올라갔는데 삼천대에서요. 얘는, 어, 분명히 가짜 야산을 그릴 것입니다. 가짜 야산을 그리고 얘의 끄트머리에 얘의 모습은, 얘의 진정한 모습은, 어, 추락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올라간다 하더라도 얘는 가짜예요. 늘 그렇게 했습니다. 늘 그렇게 했어요. 얘는 야산 그리고 내려와요. 야산 그리고 내려옵니다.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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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산 그리고 내려온다. 야산 그리고 어, 삼천, 음? 이십팔에서 내려왔다가 삼천 찍어주는데 이 삼천 단위는 야산만 그리고 다시 내려온다. 이 얘기예요. 야산만 그리고 얘기했죠? 이십팔 내려왔습니다. 그렇죠? 위에 올라갔어요. 삼천 찍었죠? 내려왔죠. 삼천 찍었죠? 내려왔죠. 이런 식으로 야산만 그리고 내려온다 이거예요. 내려온다 했습니다. 했어요. 지금 얘기했죠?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얘는 있잖아요. 그냥 가짜로 움직이는 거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상승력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상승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짜 상승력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그러면 언제 올라가느냐? 대상승 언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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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예, 좋아. 모든 걸 다 바뀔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은 회원들만 볼 수 있는 영상이에요. 어, 자, 자, 그랬죠. 상승력, 가짜 상승력으로 올라갔다 내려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가짜 상승력, 무의미한 야산만 그린다는 거를 말했습니다. 언제 얘기했냐? 여기서 했어요. 여기서, 여기서. 이쯤에서 얘기했습니다. 이때 없었을 때 어, 미리 말했어요. 미리, 미리, 미리 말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디테일하게 어? 삼천 찍어주고 내려오고 찍어주고 내려오고 이런 것을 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거를 어떻게 삼천 찍으면 무의미한 야산 기능을 어떻게 말할 수 있느냐? 보이니까, 보이니까. 어? 나 같은 경우는 보여. 이 차트 있지 않습니까? 차트 이거 있잖아요. 어, 지속적으로 보면은, 어, 미래 차트 보입니다. 보여. 계속 이렇게 산행하면서 또 한번 생각해보고 또 한번 생각해보고 화장실에서도 생각해보고 밥 먹다가도 생각해보고 계속 생각하고 생각하면요, 이게 보여요. 보여. 이렇게 흐릿하게 흐릿하게 올라갔다 이렇게 쭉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어, 숫자를 제가 집어넣는 거예요. 이십팔, 응? 삼십, 응? 이십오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 내려온 거를 제가 여기다 숫자를 집어넣어 가지고 어, 예측을 하는 겁니다. 예측하는데 이 차트의 문양이나 날짜는 어떻게 쓰냐, 날짜도 이십팔에 찍는 날짜를 제가 여기다 집어넣는 거예요. 숫자를 집어넣어 가지고 오케이 칠월 이십칠일, 오케이 칠월 이십팔일 찍어 보는 거예요. 찍어 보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그 차트의 문양이나 어? 어? 문양 그리고 차트의 변경 날짜는 항상 맞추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힘들어요. 힘들어요. 힘듭니다. 이거는 가끔씩 제가 확실하게 볼 때는 얘기를 하고요. 지금은 제가 차트 문양이나 날짜 같은 거 말 안 하죠. 안 보이니까. 그건 말할 수가 없는 거니까 마-, 말을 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 수 있는 거는 어, 가격대인데요. 제가 삼천에서 무의미한 야산기로 내려온다 해서 실제로 내려왔습니다. 이천팔백 대 됐네요. 팔백 대입니다. 어, 이런 식으로 제가 예측해서 맞추고 있습니다. 여러분 존버의 예측 궁금하시면요, 어, 회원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예측 회원 이상은, 어, 예측 영상을 볼 수 있고요. 관리 회원은 언제든지 이십사 시간, 어, 무료로 통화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언제든지 이 영상에 대해 궁금하신 분은, 어, 존버에게 직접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